네! 철탱입니다. 철권 8에서 진을 플레이한다면 반드시 익히고 쓰게 되는 전심이라는 자세가 존재합니다. 자세 하나만으로 상대에게 다양한 심리를 걸 수 있고 콤보를 넣을 때에도 빠질 수 없는 중요한 기술이죠. 하지만 자세를 잡는 상황과 자세를 잡았을 때 어떤 기술들을 쓸 수 있는지, 또 기술들을 쓴 이후의 상황은 어떻게 이어나가야 하는지는 솔직히 많이 어렵고 복잡하기에 실전에서는 부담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 자연스럽게 진에 대한 흥미보단 거부감이 먼저 들게 되고 진이 아닌 다른 캐릭터들을 플레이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이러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흥미를 가질 수 있게 노멀진 전심 자세에 대한 팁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들어가기에 앞서 해당 팁 영상은 깊고 심화적이기보다 직관적이고 쉽게 이해하면서 플레이의 재미를 느낄 수 있도록 제작된 영상이기 때문에 부족한 부분들이 다수 있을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먼저 전심 자세를 잡는 경로부터 보죠. 뻥발. 이렇게 기본 command를 사용하거나 특정 기술들을 사용한 이후 6을 유지해 자세를 잡게 됩니다. 전심 자세를 잡게 되면 기본적으로 숙이는 판정이기에 상단을 회피할 수 있고 방향 command 3을 눌러 웨이브로 자세를 캔슬할 수 있지만 가드를 할 수 없기에 무방비한 상태가 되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심리를 걸기 위한 자세 이행 command들은 뒷무릎, 뻥발, 궤도를 쓰고 딜캐 후 주도권을 가져오는 command는 투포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외에 다른 command들은 여유가 있을 때 쓰면 되니 걱정하지 마세요. 자, 이런 다양한 경로들로 전심 자세를 잡게 되면 복잡하게 생각할 것 없이 먼저 자세 RP를 써주시기 바랍니다. 파워 크래쉬 판정이기에 상대의 기술을 무시할 수 있고 기술 히트 시 heat engage를 발동시킬 수 있어 주도권을 확실하게 가져올 수 있으니까요. 막히더라도 딜캐가 없고 가드 데미지까지 존재하기에 부담 없이 쓸 수 있습니다. 거기다 homing 성능까지 있으니 횡을 도는 상대도 잡을 수 있죠. 바로 쓰기만 한다면 잽까지 무시할 수 있지만 가드할 수 있고 짬발이나 상단을 회피할 수 있는 하단 기술 상대로는 쉽게 끊어집니다. 그러다 보면 상대가 앉아서 피하려고 할 텐데 그때 전심 LP, RP로 타격을 주시면 되고 상대가 의식해서 내밀지 않는다면 전심 LP, RP3으로 2타를 캔슬하고 웨이브를 이행하여 또 심리를 걸어주시면 됩니다. 리스크 없이 견제할 때에는 웨이브 왼발과 초우치를, 리스크를 감수하고 리턴을 가져온다면 초왼치, 나락을 써주시면 되죠. 아니면 매우 안전한 웨이브 기상킥 혹은 상대가 오른잡만을 의식하고 있는 틈을 타서 자세 캔슬 웨이브 이행 후 바로 양잡을 써주시면 매우 좋죠. 자, 이렇게 되면 보통 상대가 굳겠지만 철권 8의 특성상 굳어있기보다 횡을 돌거나 지르는 행동이 더 많이 나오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 상대가 횡을 돌아 기술을 피하려 한다면 철권 8에서 homing 성능이 추가된 잡기로 자세에서 바로 상대를 잡아주시거나 중단 homing기인 전심 LK로 잡아주는 겁니다. 전심 LK의 경우 상대가 횡을 돌아 앉는다 하더라도 손쉽게 견제할 수 있기에 상황에 따라 적절히 섞어 써주는 것이죠. 만약 상대가 지르기 위한 기술들을 쓴다면 대부분의 발동이 느리기에 무시할 수 있는 전심 RP를 다시 써주시고 파크와 같이 기술을 무시하면서 역으로 파크를 뚫어버리는 히트 버스트와 즉시 발동하는 히트 스매시의 경우 전심 잡기로 응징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잭은 너무 빨라서 상단 회피해야 됨.
반대로 상대가 굳어있게 된다면 베스트입니다. 이때는 리스크를 감수하더라도 큰 기술들을 써서 상대를 압박해주는 것이죠. 자세 RK로 이득을 가져와 바로 양자, 자세 AK로 더 큰 이득을 가져와 나락, 혹은 다시 자세 심리. 그게 아니라면 처음부터 전심 3, RK, RP로 바로 나락을 걸어줄 수도 있죠. 꼭 나락이 아니더라도 영각 이후 앉아 나락으로 상대의 체력을 없애는 동시에 게임의 주도권을 확실하게 가져올 수 있으니 이런 식으로 상황에 따라 다른 기술을 쓰면서 플레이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전심 자세의 기본적인 심리이며 이제 각 기술마다 자세를 잡는 과정을 설명드리죠. 먼저 뒷무릎, 어렵게 생각할 것 없이 이 순서를 기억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뒷무릎 2, 뒷무릎 delay 2, 뒷무릎 6. 가장 쉽고 안전하게 자세 심리를 걸 수 있으며 delay 유무에 따라 상대를 손쉽게 견제할 수 있기에 가장 먼저 연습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자, 다음 뻥발. 뻥발은 자세를 잡기는 쉽지만 횡에 취약하고 거리 조절에 신경을 써야 하기 때문에 선뜻 사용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죠. 그럼에도 쉽게 생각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뻥발을 쓴다면 상대에게 다가가 처음부터 써주시고 압박 이후에는 상대의 횡 유무에 따라 축 보정을 해주면서 써주는 것이죠. 또한 뻥발을 허치더라도 자세를 잡게 되면 주저없이 전심 RP를 써서 불리한 상황을 타파하시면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상황에서 상대가 딜키를 노려도 기술을 무시할 수 있고 상대와의 거리를 벌릴 수 있기에 대놓고 맞는 것보다 훨씬 낫죠. 상대가 끝까지 기다리거나 파크를 끊는 하단 기술을 내민다면 어쩔 수 없습니다. 궤도. command 입력에 조금 어려움이 있다는 점만 빼면 후상황, 데미지, 이득, 심리 등 모든 면에서 높은 성능을 보이는 기술입니다. 가드시 딜캐가 없고 2타 카운터 시 콤보가 가능하며 그리 높진 않지만 자세를 이행하면 이득 프레임이 플러스 2가 되기에 발동이 12프레임인 오른잠을 쓰는데 큰 도움이 되죠. 거기다 전타 중단이며 미약하지만 상대와의 거리가 가깝다면 횡도 어느정도 잡아주기에 견제용으로도 좋은 기술입니다. 투포. 가장 쉽고 확실한 딜캐기로 딜캐 이후 자세를 이행하여 심리를 걸어주시면 됩니다. 기술이 가드되는 마이너스의 상황에서도 역으로 허점을 노릴 수 있기에 여유가 된다면 이러한 부분도 노려볼 수 있겠죠. 이외에 다른 기술들은 게임에서 이렇다 할 성과를 얻지 못해 섣불리 언급할 수 없어 다루지 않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진 자세 심리에 대한 팁이었습니다. 심리는 항상 돌고 도는 것이기에 정해진 방향만 따라가는 것보다 참고를 통해 자신만의 방식으로 플레이해보는 게 좋죠. 진을 플레이함에 있어 재미를 느낄 수 있도록 최대한 쉽고 간결하게 보여드린 것이다 보니 심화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뻔하고 아쉬운 점이 있을 수 있겠네요. 그러니 부족한 부분이 있거나 개선해야 될 점들이 있다면 부담없이 댓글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진에 대한 팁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탱바!